Hi hi, welcome to 헤이베어. 아, 지금쯤이면 집으로 귀가 중이시겠네요? 아니면 회식 장소로 가시는 중일 거고요. 저는 여러분이 지속 가능한 러닝을 위한 오랫동안 품었던 말을 해볼게요. 가슴속에 품어둔 목표 달성을 위해 지난 여름 내내 달렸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아, 자기 탓으로 돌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진짜 되게 웃기다. 회사에서는 뭐 사장 탓, 부하 직원 탓, 거래처 탓 엄청 남 탓을 하는데, 정작 운동에서는 특히 달리기에서만큼은 그 언젠가부터 사람들이 자기 혐오에 빠져. 막 인스타 들어가 보면 막 잘 뛰는 사람들이 비틱질과 막 기록 정체된 사람들의 반성일기에, 저는 일단 에스엔에스를 좀 끊으셨으면 합니다. 그 러닝 붐이 일고 나서 잘 뛰는 사람들의 기록은 더 올라갔고 선출들까지 몰려오면서 더욱더 상향 평준화되었는데, 뭐 그런 걸 보고 나도 저렇게 할 수 있겠지. 안 됐지만 이건 스타크래프트가 아닙니다.
Nuclear launch detected.
순수하게 여러분 몸, 피지컬로 밀어붙이는 운동이에요. 어찌 보면 여러분의 기록은 그 여러분이 아버지 어머니 때에서 이미 결정돼 있어요. 유전자에서 이미 결정돼 있습니다. 뭐 누구나 서브 쓰리 할 수 있다, 누구나 십 킬로미터 사십 분 언더 할 수 있다. 저도 이 년 전에 이런 말을 함부로 하고 다녔어요. 실제로 에스엔에스나 뭐 여러분 주변에 나도 서브 쓰리 했는데 너는 왜 못하냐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꽤 있을 겁니다. 이 말 꼭 그거랑 비슷하지 않아요? 너도 이거 하면 월 천만 원 벌 수 있어. 너도 이거 하면 무조건 뭐 성공할 수 있어. 요즘 사회적 문제잖아요. 성공팔이. 성공팔이랑 서브 쓰리 팔이랑 본질적으로 같아요. 당사자가 현재 어떤 몸 상태고 현실적인 목표를 제시하는 대신에 야, 내 방식대로만 하면 넌 할 수 있어. 이거 되게 폭력적이지 않아요? 에스엔에스에서 막 너무 높은 기록이 당연하다는 듯이 포장되어 있는데 그런 것에 너무 노출되고 어찌 보면 당장 현실 불가능한 목표에 흑화돼서 끊임없이 무리하시는 게 아닌가. 저희 개인적 경험은 이번에 이 기록을 깨야지 뭐 진짜 목숨 걸고 입상할 테다 뭐 이런 마인드로 참가한 데에는 그 do not finish 하거나 망했고요. 별 생각 없이 그냥 대회가 훈련이고 훈련이 대회다 가벼운 마음으로 참가한 대회에서 입상을 하거나 좋은 성적을 거둔 사례가 훨씬 많았습니다. 저 요 근래 카메라 들고 대회 뛰었잖아. 어? 입상 욕심 없었거든요. 근데 다 입상했잖아. 물론 운이 좋았죠. 저는 일단 현실적이고 보수적으로 목표 기록을 수정하는 게 지속 가능한 러닝에 도움이 된다. 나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는 에스엔에스 친구들 기록은 신경 쓰지 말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 그리고 이 얘기도 추가로 하고 싶은데 뭐 에스엔에스에 한 달 마일리지 인증하는 거 유행이잖아요. 뭐 이백 킬로미터 넘겼네, 뭐 삼백 넘겼네, 야 대단하다. 뭐 막 오백 킬로미터 목표 챌린지에 제 아는 지인은 천 킬로미터 찍은 적도 있어요. 물론 울트라를 목표로 하시는 분은 그걸 하는 게 맞아. 자기가 목표로 하던 대회가 울트라 러닝이면 당연히 월 마일리지를 미친 듯이 쌓아 올리는 게 맞지. 그런데 기껏해야 하프, 풀코스를 아주 빠르게 달리는 게 목표인데 주 이 회 이상 포인트 훈련을 안 하고 계속 조깅으로만 거리수만 채우는 경우를 너무 많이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인스타가 문제야. 그거 fun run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닌 이상 스피드 향상에 의미가 없습니다. 나름 이해는 해요. 뭐 고강도 지속적인 인터벌은 고통스러워, 하기 싫어.
해야 됩니다. 훈련이 힘들어야 대회가 편해요. 정리하자면 자기 자신에 적합하고 보수적인 목표 기록 재설정, 마일리지 중심이 아닌 목표 기록에 적합한 훈련 방법 재세팅, 그리고 오늘의 목표 달성 실패는 당신 탓이 아니다. 에스엔에스, 인터넷, 유튜브에 노출이 너무 심해서 그런 거다. 이번 주말은 푹 쉬시고 월요일부터 다시 뛰자고요. 저는 트랜스 제주도 못 나가고 경주 동마도 못 나가고 강제 휴가입니다. <laughs> 심지어 가민 시계도 고장나서 <laughs> 시계 없이 일주일 동안 폰 들고 뛰고 있어요. 이 영상 올리고 삼십 킬로미터 엘에스디 하러 나갈 겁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